자, 열효율. 어, 열효율 좀 내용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에너지 효율적 이용이라고 어, 제목이 되어 있고, 일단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어떤 게 어떤 에너지인지를 구분하고 어, 판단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거든. 이거 보자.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야. 오케이? 에너지는 능력이야. 그러니까 일하고 에너지는 아예 같은 건 아니지. 근데 음, 에너지가 있으면 그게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일과 에너지를 잘 어, 구분해 줄 수도 있어야 돼. 다만 이 둘 다 단위는 뭐냐면 줄, 어, 줄 단위야. 그러니까 에너지도 줄 단위, 일도 줄 단위로 표현할 수가 있고, 어떤 문제에서 이런 게 나와요. 어떤 게 나오냐면 에너지가 일이 될 수 있어. 근데 어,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백 퍼센트 일이 될 수는 없어. 반대로 음, 뭐 일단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 에너지를 온전히 백 퍼센트 다 일로 바꿀 수는 없다. 요런 개념 하나 알아둘 수 있도록 하고, 어, 에너지 종류를 한번 보면 열 에너지 음, 뭔지 알지, 그지? 어, 예를 원자 진동이나 분자 운동 요런 표현도 좀 알아둘 수 있도록 해라. 어, 원자 진동이나 분자 운동에 의한 에너지, 이거 물질의 온도를 변화시키는 에너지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음, 그 전자레인지, 예, 전자레인지에서 이제 물 분자, 물 분자의 진동을 유도해서 얘들 물 분자들끼리 진동하다 보면 마찰이 생기거든. 그러면 그게 이제 열이 되고 라면도 끓일 수 있고 뭐 다른 것도 익힐 수 있고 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원자나 분자의 진동 또는 운동 때문에 마찰, 보통 마찰, 뭐 이런 게 이제 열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전자레인지만 기억하면 안 되고 전자레인지하고 별개로 그냥 원자나 분자의 운동이 열 에너지로 표현되는 것이다. 원자 분자 운동은 열 에너지이다. 거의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화학 에너지는 결합 에너지라고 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탄소하고 탄소하고 결합하고 있으면 이 결합, 결합에는 에너지가 들어가 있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걸 깨면 어떻게 돼? 에너지가 밖으로 나오는 거야. 그지? 그리고 이걸 결합을 만들려고 하면 에너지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결합을 여러 개 어, 만, 만들기 위해서는 바깥에 있는 에너지를 흡수해야지만 그렇게 될 수 있지. 어, 그런 걸 이제 흡열 반응이라고 하고, 어, 결합을 깨, 어, 깨서 분해시키면 거기 결합에 있던 에너지가 나와서 이제 열이 나오는 거지. 발열 반응이라고 한다. 이걸 구분해서 알고 있으면 되고, 전기 에너지는 전류, 전류라고 하는 게 전하 입자가 공간에서 이동하면 이거 전류라고 한다고 했어. 보통 이제 도선, 어, 금속 도선에서 자유전자, 자유전자 마이너스 전하 입자니까 얘가 이동하면 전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전하 입자의 이동은 에너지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물, 물이 이동해도 이 물도 이제 에너지잖아. 어, 물이 흐르, 흐르는 걸 가지고 운동 에너지로 다른 에너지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핵에너지는 핵융합 또는 분열할 때 질량이 어떻게 되냐면 융합이나 분열 이, 이런 변화가 있을 때 질량이 줄어들어. 그 줄어드는 만큼 에너지가 나오는데 그걸 이제 아인슈타인이 질량 에너지 등가성의 원리라고 했고, 에너지는 질량의 변화 델타 M이라고 하면 M이 질량이니까 질량 변화 곱하기 빛의 속도 제곱이 에너지가 된다. 그러니까 질량이 어, 융합 또는 분열할 때, 핵 융합 분열할 때 어, 줄어드는 만큼 어, 거기에 따른 이제 에너지가 밖으로 나오게 된다. 이, 이런 걸 가지고 핵폭탄도 만들고 어, 원자력 발전 같은 걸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음. 그리고 파동 에너지, 파동은 파도 같은 파동, 음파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도 지금 내가 말하는 소리도 다 에너지로 표현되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위치 에너지 알지? 요거 두 개의 합이다. 어, 이건 역학적 에너지라고 한다. 그래서 각각의 에너지 특징 어, 다 어, 파악해야 되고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문제에서. 그 다음에 에너지 전환, 어, 요것도 이제 어, 문제로는 되게 편하게 많이 나오는 음, 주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런 에너지 위에 있는 에너지 같은 걸 가지고 실제 어떤 자연현상이 어떤 에너지 어떤 에너지로 바뀌는지에 대해서 어, 이제 파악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돼. 폭포 같은 경우에는 물이 떨어지면서 물이 높은 데 있었으면 이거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니까 위치 에너지가 돼 있지. 아까는 포텐셜 에너지가 있는데 포텐셜 에너지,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 폭포는 그런 현상이고, 번개는 구름이 갖고 있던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된다고 했지. 요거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번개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 빠자작 이렇게 이제 갑자기 번쩍하면서 이제 밝아지는 거, 그게 번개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그러면서 좀 있다가 한 몇 초 있다 보면 우르릉 쾅쾅 하면서 소리 나잖아, 그지? 그건 뭐라고 하지? 천둥이라고 해. 천둥. 천둥하고 어, 구분해야 된다는 뜻이야. 번개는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 전환되는 거고 밝아지는 거. 천둥은 전기 에너지 뭐? 소리 에너지 전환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번개, 천둥이 합쳐져서 이제 빛과 소리가 난다라고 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반딧불이 뭔지 알 거고, 빛을 낼 때는 화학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동물들이 움직일 때는 화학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라고 돼 있지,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화학 에너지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유기물 또는 영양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또는 포도당, 어, 영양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포도당이니까 어, 요런 물질이 이제 어, 고분자 물질이고, 그러니까 덩치가 큰 분자고, 덩치가 큰 분자라는 거는 결합이 되게 많, 많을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어, 그런 이제 영양분, 어, 고분자 물질을 결합을 깨면서 거기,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반딧불이는 빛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일반적인 동물, 반딧불이도 마찬가지, 날개, 음, 날갯짓하고 이제 날아다닐 때는 그건 운동에너지 전환되는 거지. 그지? 여러 가지 바-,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다. 어, 생명체가 갖고 있는 화학 에너지, 영양분의 에너지는 여러 가지로 전환돼, 전기, 뱀장어는 전기 에너지로 바꿀 거고, 그지? 뭐 그런, 그런 방법으로 많이 전환될 수 있다. 열 에너지도 당연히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어, 잘, 어, 기억은 하지 말고, 어, 이해를 좀 할 수 있도록 해라. 역학적 에너지에 의해서 마찰이 일어날 수 있어. 막 비비면 마찰이 일어나잖아. 그럼 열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지. 그렇지. 이런 식이야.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 되는 게 보통 모터, 전동기고, 역학적 에너지를 가지고 막 코일 돌려, 돌리면서 이제, 음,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전기 에너지 만들 수 있지. 그지? 그 발전기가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만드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열 에너지 가지고 전기 에너지 만드는 거는 화력 발전만 있겠니? 뭐 보통 이제 태양광 발전 빼고 모든, 어, 아, 미안해. 태양광 발전만이 아니고, 어, 빼고, 그 다음에 뭐 파력, 수력, 풍력 이런 것도 이제, 어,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 바꿔주는 발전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오케이? 그리고 화력 발전하고 또 뭐가 있을까? 열병합 발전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 뭐 태워, 뭐 태워서 이제 물을 끓이고 증기를 만들고 열 에너지지, 한마디로 물 끓이기. 그 다음에 그 증기의 역학적 에너지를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마-, 만들어내는 거지, 보통 발전소가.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 가지고 이제 전열기 뭔지 알지, 그지? 히터, 히터 같은 거, 음, 이제 열 에너지 만들고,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 이거 중요해. 화학 에너지로 저장돼 있는 게 건전지도 마찬가지고 우리 핸드폰의 충전, 어, 그 충전지도 마찬가지야. 화학 에너지로 저장돼 있던 거, 이게 영양분은 아니지. 이때는 영양분은 아니고, 어, 화학 전지라고 하는, 하는 건데, 화학 에너지 저장돼 있던 걸 이제 전기 에너지로 바꿔줄 수 있는 장치다, 전지가. 어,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뭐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 전등, 그다음에 빛 에너지 가지고 전기 에너지 바로 만드는 게 태양 전지인데, 이게, 이게 태양광 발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어, 빛 에너지 자체가 바로 자유전자의, 어, 움직임, 이동을 만들, 전류를 만들어내거든. 어, 이런 거. 그다음에 화학 에너지, 반딧불이, 빛 에너지 만드는 거. 또 빛 에너지, 화학 에너지 되는 거의 가장 대표는 광합성이겠지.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되고, 일상생활에서 전기밥솥은 어때? 전기를 어떻게 해? 열로 바꾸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어떤 가전제품이 있다, 뭐 차, 자동차가 있다고 하면, 어, 실제로 이제, 어, 그 어떤 에너지로 전환되는, 어떤 목적의 에너지로 전, 전환되느냐를, 어, 구분해야 되는 문제들이 나올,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히 봐야 돼. 문제의 의도를 저, 조심히 봐야 돼. 전기밥솥은 뭐 예를 들어 전기밥솥에 소리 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밥 하는데 소리는 의미 없지, 그지? 어, 열이 의미가 있는 거겠지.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전기 에너지 가지고 빛 에너지로 전환되는 게 있을 거고, 또 스피커로 소리도 내야지, 그지? 그러니까 빛 에너지, 소리 에너지 두 개로 이제 전환되게 만든 게 텔레비전. 세탁기는 전기 에너지 운동, 돌려야지, 그지? 세탁통을 돌려야 되니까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휴대전화 하나로 독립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어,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뭔가를 하는데, 잘 봐.
배터리 사용할 때는 어, 실제로 이제 화학, 어, 화학 에너지로 저장되어 있는 거 화학 전지라고 했지 아까 여기서, 그지? 그걸 전기 에너지로 만들고 이걸 어떻게 한다? 공급, 전기 에너지 공급해서 화면에 빛 에너지, 스피커 소리, 그 진동하는 건 운동 에너지라고 생각하지. 이 진동하는 운동 에너지고, 배터리 충전은 이렇게 전기 에너지, 화학 에너지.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충전기로 어, 그 충전을 하고, 그지? 화학 에너지 저장하는 거지, 그지? 전지, 전지 백 퍼센트 풀 충전 시, 시킨 다음에 얘를 가지고 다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서 뭐 화면, 스피커, 진동, 배터리 뭐 이런 거 다시 어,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음, 넘어가고. 요게 어, 개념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많이 연습을 시킬 거야. 한번 보자고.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 어떤 경우에도 이 우주상에서는 뭐 에너지 출입이 없다라고 하는 건 내가 관측하려고 하는 어떤 공간에서 어떤 에너지가 있다. 근데 에너지가 어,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가거나 어, 지금 기존에 있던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이런 뜻이야. 에너지 출입이 없다면 이 공간 안에서는 에너지가 전환될 수 있어. 이원에서 이투, 이쓰리 뭐 이렇게 다른 에너지로 전환될 수는 있는데 에너지 총량은 항상 일정하대. 예를 들어 내가 백이라는 에너지를 갖고 운동 에너지, 뭐 예를 들어 자동차를 굴렸어. 삼십만큼 운동 에너지 만들었어. 그러면 칠십 어디 간 거야? 예를 들어 열 에너지나 뭐 소리 에너지나 다른 걸로 다 전환된 거야. 그러니까 결국 합쳐보면 원래 내가 투입했던 백이라는 에너지하고 같아야 된다는 뜻이지. 오케이? 뭐 예를 들어 이 삼십은 내가 의도한, 음, 목적대로의 에너지라면 나머지는 의도 목적은 아니지. 그러니까 버려지는 에너지이긴 하지만은 다 합하면 원래 거하고 같다. 이게 에너지 보존 법칙, 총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청소기 예를 들어 보면 청소기는 작동할 때 소리도 나, 이 소리 나고 따뜻한 바람도 나와 사실. 근데 사실 청소기는 전기 에너지를 뭘로 하는 거야? 그 모터 운동으로 이제 공기를 빨아들이는 운동 에너지, 음, 요걸 목적으로 하는 거지. 어, 청소기에서 좋은 소리 나거나 어, 따뜻해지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그지? 이, 이거 목적 에너지는 아니야. 오케이? 그러니까 분명히 어, 어떤 에너지 투입하면 어, 실제로 목적하는 현상은 뭐지? 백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한다. 다른 에너지로 이제 소실된다는 거지. 소실된다라고 하는 게 쓰지 못한다는 거지. 이 에너지가 없다라는 말은 아니다. 이거 합치면 어떻게 되지? 백이어야 돼. 원래 거하고 같아야 돼. 됐지? 롤러코스터 맞죠? 어, 위에 있다가 득득득득 올라가, 위에서 윙 내려갔다 올라갔다 한다고 하면 어, 내려가는 만큼 포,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줄어든다면 그게 뭘로 전환돼야 된다? 운동 에너지로 전환돼야 된다. 뭐 어떤 조건에서 마찰이나 공기저항이 없을 때, 즉 마찰이나 공기저항이 있으면 이게 열이나 소리나 되게 빠를 때 빛 에너지 이런 걸로 이렇게 또, 어, 분산되거든. 음, 근데 이게 없다라고 하면, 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어, 됐고, 마지막이지. 효율.
에너지 효율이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는데, 에너지 효율, 열 효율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돼. 일단 일반적으로 에너지 효율은 퍼센트야. 백분위라고 하지. 백분위. 그지? 퍼센트는 전체를 없을 때 영, 전체 다 했을 때 백으로 어, 치는 거지. 그지? 어, 백으로 쳐서 이제 영부터 백까지의 값으로 표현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지금 에너지 효율, 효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공급한 에너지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기준은 항상 분모다. 공급한 에너지를 기준으로 유용하게 사용. 아까 내가 계속 목적, 목적 이런 얘기 했잖아. 그지? 목적에 맞게 사용된 에너지를 분자로 해서 곱하기 백 하면 실제로 내가 투입한 에너지 중에서 내가 목적으로 달성한 에너지 값의 비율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지. 퍼센트로. 백분위로. 오케이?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같은, 거의 같은 개념인데 에너지 효율이긴 한데, 그러니까 뭔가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장치를 기관이라고 하고, 여기 뭐 기관, 열 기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지? 예를 들어 열이라고 하는 게 에너지 대표 어, 값이니까, 어? 에너지를 어, 결국 열 에너지를 투입해서 일을 하게 만드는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해서 일을 하게 만드는 장치를 어, 기관이라 한다, 또는 열기관이라 한다라고 하는 거고, 옛날에 십팔, 십구 세기 어, 증기기관부터 시작해서 가솔린 기관, 디젤 기관 여러 가지 어, 기관들을 예로 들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 효율을 어, 에너지 효율이라 하지 않고 열 효율이라고 따로 어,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고, 이 E는 efficiency, 효율적인 할 때 efficiency, 효율성을 얘기하는 거야. 소문자 E로 표현합니다. 왜? 대문자 E는 에너지거든. 어, 물리에서. 그래서 소문자 E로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돼. 열 효율은 기준이 뭐야? 공급한 거야. 기준이 뭐야? 공급한 거지, 그지? 어, 내가 투입한 거 전체에서 비율이 얼마냐? 내가 목적으로 한 일이 얼만큼 달성되느냐? 요걸 이제 비율로 하고 곱하기 백을 안 한다고, 여기는. 그지? 곱하기 백 안 해도 돼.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확률을 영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 수학에서는 확률을 영에서 일로 잡지, 그지? 뭐, 그지? 확률에도 뭐 이렇게 두 가지 어, 표현 방법이 있듯이 효율에도 이제 에너지 효율이라고 할 때, 일반적인 에너지 효율을 할 때는 퍼센트로 하고, 기관에서 효율은 뭐다? 영부터 일까지 값으로 한다. 음, 자, 여기 이제 이게 열 기관인데 어떤 어, 열 기관이 있다고 하면 고온부라고 하는 거는 내가 에너지 투입하는 어, 부분이라고 하, 생각하면 돼요. 에너지 투입했어. 그럼 뭔가 일을 했어. 일은 워크야. W. 와트 아니다. 워크. 일을 하고 나머지가 나올 수밖에 없어. 어느 정도는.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근데 한마디로 고온에서 일을 예를 들면 내가 백을, 어, 백만큼 이제 열 에너지 줬다고 하자. 근데 그 열 에너지 가지고 사십오만큼 일을 했대. 그럼 여기 나와야 되는 건 반드시 뭐니? 에너지 보존 법칙 반드시 오십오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지? 그럼 효율은 어떻게 된다? 이거는 전체를 백으로 하고 내가 목적으로 한 거 오십오가 아니고 사십오거든. 그지? 이건 버려지는 거야, 사실. 어. 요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영 점 사오 이렇게 표현해 해, 하는 게 열 효율이고. 오케이? 이걸 그냥 에너지 효율로 표현했다면 사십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지. 곱하기 백을 해서. 됐죠?
넘어가서 요건 한번 읽, 읽어볼 거리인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때문에 연료를 넣어서 내연 기관인 가솔린 엔진, 디젤 엔진을 돌려서 운동을 시키려고 하는 거야. 자동차를 움직이려고 하는 거지. 그지? 근데 잘 생각해보면 자동차에서 어, 그 안에서 뭐 추울 때, 오늘처럼 추울 때 이제 어, 전기, 난방 같은 것도 같이 어, 연료의 에너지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 그럼 이것도 사실 목적으로 하는 에너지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지. 문제에서 운동만 구분해서 어, 계산을 하라고 하는지, 효, 효율을, 열효율을, 또는 이제 다른 것까지 어, 어, 계산을 포함시켜야 되는지. 적어도 배기 밖으로 나가는 거, 마찰 저항, 이거 뭐 목적이 아니지, 그지? 그다음에 냉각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음, 엔진이 과열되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어, 정말 신경 써서 냉각을 하고 있거든. 엔진은 어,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바로 엔진 경고등 뜨거든. 사실 왜 못 쓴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음, 필요는 하지만 그 자동차의 본연의 목적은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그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목적하는 에너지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전체 연료의 에너지가 방금 얘기했던 띵띵띵띵띵 다 합하면 같아야 된다는 거지. 이것만 있다고 하면. 어, 표현되는 에너지가 이것만 있다면 다 같은 된다는 거고, 예, 일반적으로 이제 음, 자동차의 에너지 효율, 열효, 열효율이 사실 영 점 이에서 왔다 갔다 정도 한다. 그러니까 사실 되게 높지는 않다라는 거, 어, 좀 이해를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어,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은 시험에 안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안내만 하고 넘어갈게. 부정적인 영향에서 뭐 얘기하려고 하냐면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이산화탄소 가지고 얘는 호흡기 질환, 얘, 얘는 뭐 환경, 어, 건강 위협, 환경이 안 좋아지게 만들고 건강 위협 이런, 이런 얘기 나오고, 얘는 지구온난화. 이산화탄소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건 그 앞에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데, 메테인, 메테인하고 이산화탄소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이고 제일 효율적으로 어, 그 지구온난화를 시키는 건 메테인이고 이 등이 이산화탄소인데 얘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사실 메테인은 별 관심 없고 이산화탄소 양을 조절하려고 한다. 뭐 이 정도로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열병합 발전, 하이브리드 자동차, 어, 뭐 열병합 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거 화력발전소인데, 이게 보통 열병합 발전이 뭐 석유나 석탄을 어, 때, 어, 태워, 때워서 이제, 어, 발전을 하는 게 아니고 쓰레기, 쓰레기를 태워서 발전하는, 뭐 이제 쓰레기도 없앨 수 있는, 어, 방법이 되는 거거든. 쓰레기 태우면 이제 열 나오고 그, 그거 가지고 전력 생산한 다음에 뭐 하냐면 나머지 열이 밖으로 나, 뭐 그냥 원래는 잃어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화력발전소에는. 근데 그 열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뭐 하냐면 물을 끓여. 그런 다음에 그 이, 어, 이 발전소 주변에 있는 가정이나 공장에 따뜻한 물을 공급을 하는 거지. 이런 걸 지역난방이라고 합니다. 지역난방. 너네 집에 지역난방이니? 보일러 있니 없니? 음, 돌아가는 보일러 있니? 어, 그럼 지역난방 아닌 거야. 계속 지역난방이 지금 많아진 추세이니? 아니면 저, 적어진 추세이니?
효율을 엄청 높일 수 있대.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가지고 이걸 만들 수 있으니까, 그지? 계속 투자해서 계속 많아지고 있어. 다음에 너 차 있고 이렇게 운전하면서 돌아다닐 때 정말 깨끗한 김 같은 어? 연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 나오는데 보면 아, 저기 열병합 발전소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실제 물 끓이는 거야, 그거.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전기하고 뭐 보통은 어, 그 화석연료, 휘발유, 그러니까 가솔린 또는 가솔린이 더 많고 디젤 또는 디젤 엔진하고 같이 어, 전기로 엔진으로 어, 두 개의 힘을 합쳐서 움직이는 어, 자동차고, 보통 이제 차가 가다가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뭐 빨간불 어, 보면 멈춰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멈, 멈출 때까지는 어, 사실 이제 여기서 딱 멈출 수 있는 게 아니고 원래 넘어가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잖아, 그지? 어, 그럼 더 넘어갈 만한 어떤 에너지를 브레이크를 밟을 때 어떻게 회수하는 거지. 운동 에너지를 뭘로? 전기 에너지를 회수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어, 이 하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아주 공통적인 특징이 처음에 시동 딱 켜, 켜고 아주 저속으로 달릴 때는 절대 엔진에 시동이 안 걸려. 왜? 지금 회수해서 계속 가, 어, 갖고 있는 전기 에너지로만 갈 수 있으면 전기 에너지만 쓰는 거지. 가솔린 연료를 줄일 수, 그 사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그게 에너지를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오케이? 뭐 그런 거고. 그러니까 속력을 줄일 때는 항상 어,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 어, 그 딱 정의는 에너지를 아예 투입하지 않고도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장치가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 액티브와 패시브 방식이 있대. 액티브 방식은 지열이든 태양열이든 풍력이든 어떤 것으로든 이제 전기 에너지를 스스로 어, 이제 어, 취하게 만들고 스스로 갖게 만들고, 어, 그 다음에 더울 때는 더울 때도 여름 어, 여름이나 그 추운 겨울 뭐 이럴 때 어, 바깥하고 이제 집 안에 이제 어, 어, 온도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지? 그 다를 때 이제 완전히 그 단열을 해서, 응? 열이 이동하지 못하게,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열 손실이 없게 이렇게 어, 만든 어, 집을 에너지 제로 하우스란다. 패시브 방식은 에너지를 만들지 않고도 버티려고 하는 걸 패시브, 수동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단열재나 유리창, 어, 삼중 유리창 같은 거 만, 만들어서 이제 에너지의 소모량, 사용량, 유출량을 최소화하는 거, 그 목적이고, 액티브 방식은 어떻게든 에너지를 만, 새로 만들어내는 거, 스스로 만들어내려고 하는 방식이고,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 이 두 가지를 같이 합쳐야지만 어, 성립할 수 있지. 패시브만 있으면 안 된다.
엘이디 전구는 백열 전구에 비해서 엄청나게 그 효율이 높- 높대. 그래서 요즘에 거의 대부분 엘이디 전구 쓰고 있다. 엘이디 전구는 어, 이 뜨거워지지 않아. 백열 전구는 어, 손 대면 어떻게 되게? 화상 입는다. 엄청 뜨겁거든. 어, 근, 어, 그러면 하, 사실 이제 전구를 켜는 이유는 밝아지기 위해서, 따뜻해지기 위해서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 어, 백열 전구는 에너지 효율이 되게 떨어지는 거지. 열 에너지 엄청 나- 많이 방출돼 버리니까. 근데 엘이디는 안 뜨거워. 그러니까 음, 그, 어, 그 방출되는 에너지 별로 없이 되게 어, 공급되는 전기 에너지가 어, 빛 에너지로 어, 되게 효율적으로 어, 전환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효율 소비 등급 일부터 오 등급까지 있는데 일이 제일 좋은 거고 오가 제일 나쁜 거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삼보다 일이 뭐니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에너지가 가장 적은 게 일이야. 가장 많은 게 오고. 그러니까 어, 에어컨으로 생각하면 뭐 똑같은 비슷한 모양의 비슷한 평을 평형을 어, 냉방시킬 수 있는데 같은 온도까지 낮출 수가 있는데 어, 하나는 이제 백 킬로와트가 필요하고 하나는 이백 킬로와트, 하나는 삼백 킬로와트가 필요하다면 당연히 백 킬로와트만 쓰는 어, 그걸 선호할 수밖에 없지. 그지? 그렇게 어, 적은 에너지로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으면 이게 효율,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어, 효율이 좋다고 하고 등급은 일 등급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다. 아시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이론 설명 마치고 문제 풀고 질문하면 됩니다.